이번 시간에는 e학습터에서 강좌를 듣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e학습터에 로그인을 하고 나의 학급의 온라인 학습창에서 듣고자 하는 강좌의 제목 또는 학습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강좌 학습에는 강좌에 등록된 주제들이 모두 표시됩니다. 이 중에서 학습하고자 하는 주제의 이미지를 클릭하면 새 창으로 영상 재생 플레이어가 나타납니다. 플레이어 오른쪽에는 주제 목록과 진도율이 표시되고 진도율 막대로 진도 현황을 살필 수 있습니다. 영상 가운데 또는 아래에 있는 세모 모양의 재생 버튼을 누르면 콘텐츠가 재생됩니다. 재생이 끝나면 다음 영상 시청에 대한 질문이 뜨고 확인을 누르면 다음 영상이 재생됩니다. 플레이어 하단 메뉴 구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왼쪽부터 음량 조절 버튼, 북마크 버튼, 그리고 북마크 목록 버튼이 있습니다. 북마크 버튼은 영상의 중요 지점을 표시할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내용이 재생되고 있어서 나중에 다시 듣고자 한다면 북마크 버튼을 눌러 표시를 해둡니다. 그러면 북마크 목록 또는 타임라인에서 그 지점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십 초 전으로 이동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십 초 후로 이동하는 버튼은 영상을 처음 재생할 때에는 보이지 않고 두 번째 재생부터 보입니다. 오른쪽에는 영어 학습 등에 유용한 구간 반복 재생 도구가 있습니다. 시작 시간과 종료 시간을 입력하고 구간 반복 버튼을 누르면 설정된 구간을 반복하여 재생합니다.
오른쪽 끝에는 전체 화면 버튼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강좌 안에 퀴즈를 넣은 경우 플레이어에서도 퀴즈를 볼 수 있습니다. 퀴즈도 진도율에 포함되니 꼭 학습하도록 합니다. 강좌 학습창 각 주제 밑에 있는 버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보조자료 버튼을 누르면 등록된 보조자료 목록이 보입니다. 보조자료는 제목을 클릭하여 내 컴퓨터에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질문하기 버튼을 누르면 쪽지 쓰기 창이 열리고 여기에서 담당 선생님께 쪽지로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제 버튼을 누르면 등록된 과제 게시판으로 이동하여 주어진 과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e학습터에서 강좌를 듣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